네, 안녕하세요. 오가나셀 피부과 청담점 대표원장 오가나입니다. 네, 피부과라면 당연히 기미와 주근깨를 제거할 수 있는데요. 표현의 방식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근깨 같은 경우에는 표피 표면 혹은 진피 상부에 위치한 색소병변으로서 우리가 레이저를 통해서 쉽게 제거가 가능해서 이런 주근깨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를 통해서 제거한다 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고요. 반면에 기미 같은 경우에는 만성적인 색소질환이고 진피 중간 부위나 진피의 깊은 부위에 위치한 병변을 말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주근깨에 비해서 굉장히 깊은 색소질환이며, 또 단독 색소질환이라고 보기에는 진피 변성과 기타 염증을 동반하는 병변이기 때문에 제거한다라기보다는 조금 더 맑게 그리고 깨끗하게 유도하고 그걸 잘 지켜나간다라는 표현이 적당할 것 같습니다. 네, 기미와 주근깨는 둘 다 모두 유전적인 요인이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근깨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어린 나이에 발생을 하는데 유전적인 요인에 더해서 그리고 자외선 요인이 악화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에 기미 같은 경우에는 유전적인 요인도 중요하지만 2차적으로 자외선의 노출이 계속 심화될 경우에는 주로 이제 나이가 들어서 30대 이후에 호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미와 주근깨는 우선 생긴 것이 다릅니다. 주근깨는 여러분 좀 더 어린 나이에 발병을 하고 조금 더 진한 형태의 색소들이면서 깨를 뿌려놓은 듯하게 이렇게 쭉 콧잔등부터 해서 볼 쪽으로 쭉 펼쳐져 있고, 그 포지션 자체가 꼭 대칭적이지 않을 수 있으며 굉장히 불규칙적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반면에 색소 하나하나의 어떤 테두리 같은 경우에는 선명하게 보이는 것이 바로 주근깨입니다. 기미 같은 경우에는 주로 나이가 들어서 발병을 하면서 타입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는데 보통 양측성 대칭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눈 주변, 그리고 앞볼, 그리고 요 아래쪽 볼 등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기미 형태인데, 이런 기미 같은 경우에는 색소 병변의 주변부의 경계가 굉장히 불규칙하고 삐죽삐죽한 형태를 띠기도 하면서 색소도 굉장히 좀 연한 병변부터 진한 병변까지 조금 더 다양한 양상을 보이는 것이 바로 주근깨와 기미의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색소 병변들을 레이저 치료를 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일시적으로 표피 장벽이 약해지고 또 수분 역시 손실되는 그런 경우를 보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레이저 직후의 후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충분히 수분을 보강하고 그리고 장벽을 강화시킬 수 있는 초음파 관리라던가 이온파 전기영동 관리, 그리고 재생크림 도포, 그리고 쿨링 마스크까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극복하고 조금 더 나은 피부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오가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